로마서 4장 1절부터 우리 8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로마서 4장의 믿음에 대해서 살피고자 합니다. 3절에 보면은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제가 처음 이 성경을 가르침을 받을 때 로마서 4장 3절 이 말씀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4장 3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그저 믿기만 하였는데 그 믿음을 주님이 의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로마서 4장 3절을 처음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이 믿음으로 의롭다는 이 설명이요, 로마서 4장 이 18절부터 이 22절까지 이 과정은 아브라함과 똑같이 이렇게 긴 여정이 걸렸습니다. 예, 로마서 4장 18절부터 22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여러분, 지금 읽은 말씀에는 간격이 있어요. 처음 읽은 로마서 4장 3절에 아브라함이 행한 것이 없이 믿음으로만 의로 여겼다는 거죠. 근데 이 로마서 4장 안에서요, 이 4장 3절에 대한 설명은 아브라함이 100살 때 이야기예요. 그래서 28절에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여러분, 이 믿음은 아브라함도 바로 생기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100살이 되어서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죽은 것 같음이 아니에요. 그것은 누군가가 한글 성경에 첨가시켰어요. 왜냐하면 너무 세니까 고쳤나 봐요. 이 말씀은요, 그대로 읽으면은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이 말이에요. 죽은 것 같음이 아니에요. 완전히 죽은 거예요. 뭐냐면 자기는 이 자식을 이제 가질 수 없는 거예요. 100살이 되어서. 그때 이야기예요. 그런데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래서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믿음으로 견고하여졌어요. 그래서 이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걸 믿으니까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세례를 받던 대학교 1학년 때 그때부터 말씀을 배우기 시작하는데 로마서 4장 3절이 기억이 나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장 3절 읽겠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너무 쉬운 거예요. 이걸 믿는다고 하면 저는 그러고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의롭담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배웠어요. 제가 믿기로 영적 기도처럼 따라했으니까 이제 나는 의롭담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으라 그랬어요. 근데 이 4장 3절을 배운 이후에 제 인생에 많은 인생을 보냈어요. 그 사이에 목사가 되고 그런데 이 4장에 이 18절부터 이것은요, 제가 이스라엘의 부르심을 받아서 주님이 이스라엘로 가라는 이 마음속의 음성을 듣고 생각한 적도 없는 나라 이스라엘 가게 됐을 때 알게 됐어요. 내가 이 믿음이 없구나. 이 아브라함이 100세나 되어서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때 저는 그 후원을 받지 못해서 떠났기 때문에 저는 정말 믿음으로 떠납니다. 비자도 없었고 주님이 이스라엘로 가라 그랬으니까 필요한 모든 것들은 주님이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이에 1년이 넘게 비자는 없었습니다. 석 달마다 돌아오는, 금세 석 달마다 비자를 연장시키기 위해서 다른 나라를 다시 갔다 와야 됐습니다. 가까운 나라에 가장 싼 가격에 그렇게 1년 동안 살았어요. 주님이 아직도 너 그 믿음이 있느냐, 주님이 보시는 것처럼 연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것이 내가 정말 이 믿음이 있나, 주님 보시기에 의롭다 라고 말하는 이 믿음이 있나. 아브라함은 100살이 되어서 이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처음 부름받은 건 몇 살입니까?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을 믿음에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것은 적어도요 75세 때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75세에서 100살 사이에요. 하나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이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여기를 보려고 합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5장입니다. 네, 창세기 15장 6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랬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것을 의로 여겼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때 아브라함은요, 아직 아브라함이 안 됐어요. 전 이 차이점을 모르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모르고 믿습니다 이러고 살아왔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어서 의로 여겼다는 거예요. 근데 자녀를 주겠다고 했는데요. 자녀를 준다고 했잖아요. 우리 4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근데 주님이 안 주는 거예요. 안 주니까, 하나님이 안 주니까 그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는 말이요. 이번에 창세기 16장 2절을 읽겠습니다. 2절을 읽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누구의 말을 들어요? 사래의 말을 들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사래의 말을 들어서요, 태어난 것이 누굽니까? 이래서 태어나는 게 이스마엘이에요. 이스마엘이 태어나게 된 거예요. 이거 3절에 보면은 그때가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의 남편 아브라함에게 그의 첩으로 아내를 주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10년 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스마엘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약속했죠. 너희 몸에서 태어날 자야 하리라. 근데 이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이 이 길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길을 막아버렸죠. 이스마엘이 태어난 거예요. 약속의 자녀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주님이 나타나질 않아요. 주님이 나타나지 않는데 이제부터 이야기예요. 언제냐면은 창세기 17장 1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지금 그동안은 이스마엘이 13살이 될 때까지 주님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나타났어요. 주님이 99세 때까지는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나는 전능한 자다. 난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이 말했어요. 그러면서 5절에 읽겠습니다. 이제후로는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이제부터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여기서 처음으로 아브라함이 됐어요. 이때는 참 부끄러운 거죠. 왜냐하면 이미 이스마엘이 태어났어요. 근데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아브람이 아니라 이제부터 아브라함이라 라고 말해요. 그리고 할례의 언약을 하자 그래요. 아브라함이요.
이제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꿨어요. 주님이 새 이름을 주셨는데요. 새 이름을 준 다음에 한 일이 뭐냐면 할례예요. 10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는 언약이에요. 주님이 할례로 이 언약을 세우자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미 이스마엘이 태어났잖아요. 이 할례는 회개이자 언약이에요. 할례는 아픈 일이에요. 할례는 그의 육적인 육신을요, 칼로 베어버려야 돼요. 이것이 회개이자 이것이 언약이에요. 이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아브라함은 아파야만 했었어요. 그 육적인 살을, 육적인 것을 베어버려야 돼요. 이 모든 것이 없이 저는요, 처음 예수 믿을 때 믿기만 하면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배워왔어요. 근데 그러는 동안에 주님은 살면서요, 아, 내가 믿음이 없구나. 그리고 내 속에 나는 육신에 갇혀 있구나 라는 것을 뼈저리게 보게 했어요. 이것은 마치 이 아브라함에게요, 이스마엘이 태어난 것 같아요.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 처음에는 좀 좋겠죠. 사래의 말을 듣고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기분 좋겠죠. 점점 점점 어떻게 했어요? 아, 저 이스마엘은 내 아들인데 약속의 자녀가 아니구나. 그에게 필요한 것은 할례밖에 없어요. 육적 마음을 베어버려야 돼요. 이때 이야기예요. 이때 아브라함의 상태는 이래요. 창세기 27장에 17절부터 18절까지, 19절까지 읽겠습니다. 17절부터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가 된 사람이 어찌 이삭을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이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누구에게요?
이삭에게. 이삭이 태어난다는 거예요. 주님이 기다린 거예요. 언제까지 기다렸죠? 100살을 될 때까지. 왜 100살은 언제입니까? 100살이 언제냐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아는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자기 몸은 죽은 거예요. 어떤 노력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때를 기다린 거예요. 여러분, 이때가 그는 할례를 행해서 육적인 살을 베어내고 이 아픔 속에서요, 주님과 언약을 세우게 된 거예요. 이 할례는 아픔이고 이 아픔은 회개이고 이것이 새 영원한 언약이에요. 주님 이제 말해요. 그의 이름은 이삭이라. 주님이 정한 거예요. 왜요? 이삭이란 말은 웃음이란 말이에요. 뭐냐면 기억나는 거죠. 너 웃었지? 너 나를 믿지 않았지? 잊지 마라. 이것은 네가 믿지 않아도 내가 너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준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해요. 우리들이 믿습니다. 이렇게 할 때가 아니라요. 속으로 웃어요. 아브라함이. 웃으면서 내가 100살이 되는데 어찌 자녀를 낳으리요? 사래가 90살인데 어찌 출산하리요? 웃음이 나와요. 믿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말해요. 너의 믿음에 관계없이 내가 영원한 언약을 세운다. 뭐를 통해서요? 할례를 통하여. 주님은 너의 상태와 관계없이 너에게 약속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삭이 태어나요. 여러분, 이삭이 태어날 때는 주님이요, 아브라함의 믿음과 서로 협조하지 않았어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다시요. 우리들은요, 자녀를 준다고 했으니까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이 준 줄 알아요. 근데 이 믿음은 반드시 무너져요. 왜요? 육신에 매여서 무너져요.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이스마엘을 낳고 말아요. 이게 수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는 종교 생활이에요. 이스마엘을 낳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상태가 이스마엘을 낳은 이 종교 생활. 주님이 결국엔 이것을 제거하게 해요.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왜 그렇죠? 이게 회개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할례로 약속했기 때문에 내가 이룬다. 이미 아브라함에게 믿음은 이제 없어요. 웃음이 나와요. 웃음이. 내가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이제 꾸짖지도 않아요. 왜요? 주님은 이제부터는 너의 믿음에 내가 의롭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영원한 언약을 너와 약속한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대로 너는 믿지 않지만 내가 자녀를 주리라. 그 자녀의 이름은 이삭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괴로워할 수 있어요. 아, 나는 불가능해. 내가 이 믿음이 어떻게 내가 가능해? 불가능할 때 주님이 말해요. 나와 할례의 언약을 맺자. 내가 너에게 약속한 대로 너에게 주리라. 제 인생이 다 갔는데요. 처음에 내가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그게요, 영접 기도처럼 내가 영접했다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나는 의롭다 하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왔어요. 그것이 아브라함이 100살이 되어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상태가 아브라함에게도 이 절망 속에서 이른 것처럼요, 정말 저에게 은혜로 값없이 지금 이 믿음에 서게 하신다는 것을 이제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믿음이 가질 사람은 아브라함도 없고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이 믿음은요, 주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입니다. 3장 23절을 읽겠습니다. 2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까지 갇혔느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좋아하면서 태어났으니까, 자기 아들이니까 육적인 아들 이스마엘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안 되는 걸 알아요. 사래가 말하는 거예요. 계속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여러분, 오직 약속의 자녀 이삭만이 우리에게 새 생명과 가나안 땅의 유업을 얻게 하세요. 이 믿음은 선물이에요. 이 믿음은 이스마엘을 낳은 이 수치스러운 부끄러운 아브라함처럼, 아, 난 이제 할 수 없어. 믿음의 길을 내가 망쳤어. 이때요, 주님이 할례 언약을 맺자 내가 친히 하리라. 이렇게 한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들을 예수 믿어온 믿음의 여정을 또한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종교생활 속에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데리고 사는 것처럼 해결될 수 없는 부담스러운 종교적인 생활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 주님, 저희에게 육체의 할례를 허락하사 주님 저희를 깨어나게 하시고 새 언약에 이르게 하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 율법에 매여 있는 저희의 사람은 없습니까? 골고다 언덕에 벌거벗김을 당한 예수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 우리의 육적인 신앙생활이 벌거벗김을 당한 채 주와 주의 빛 앞에 깨닫게 하시며 깨어나게 하시며 돌이키게 하시사 믿음의 선물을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